픽슬롯을 앞으로 제가 Shift Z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평딜만 박아도 되나? 블랙하트랑 뭐가 더 센지 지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소환 됐죠? 링크를 빼야 된다고요? 링크는 왜 빼, 님들? 링크는 같은 조건 아니야 지금? 변수가 생기는 게 있다고? 링크 완전 다 빼버려요? Unlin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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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link. 오케이. Z Shift Z Shift 허넷. Nice. 완벽하게 했어. 완벽하게 했어. Z Shift 허넷 불스. 아, 저거 잘못 눌렀는데. 오케이. 떴어 떴어 떴어. 봅시다. <clears throat> 보면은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올랐는데요? 어? 아니다. 잠깐만. 방무가 달려있는 스킬들은 오히려 올랐는데? 노마약 브라가 맞나? 잠시만. 나 지금 너무 헷갈려. 노마약 브라. 마약 있을 때는 리퀴드가 맞는 거야 님들? 리퀴드 작하면은 브라보다 셀 듯. 아, 그러면 님들 가야겠지? 33% 찍어야겠지? 근데 이번에 레이나 보스 언제 나오냐? 겨울에 나오냐 님들? 왠지 하트 나올 것 같아가지고 레이나한테 레이나의 두근거리는 하트 이런 거 나와가지고 이제 해줘야 소리 하지 말고 리퀴드 큐브와 가자. 너가 돈을 주든가 임마. 야, 그럼 하트, 아, 괜히 하트 했다가 영원히 안 뜰까봐 좀 불안한데. 하트 조금만 해볼까요 그러면? 맛만 볼까 맛돌이들? 가봅시다. 감정비용 드나? 아, 120렙째라서 감정비 안 들 것 같거든요? 오케이, 안 듭니다. 근데 이미 all stat 9%라서 님들 이거 33% 나오면 이탈 30%가 몇 퍼급이냐 형님들? 32%급이에요? 어쨌든 33% 이상 뜨면 된다는 거네. 얘 진짜 좀 잡업이 적어 보이는데? HP랑 MP, 덱스, 힘덱인 luck 이거 말고 뭐가 있나? 아, 이 스트레스 받는 HP 회복 아이템 있네. 근데 모든 아이템은 항상 윗잠재가 보기 예뻐야 아랫잠재도 바꿀 맘이 생기는 겁니다. 그냥 써라 해줘야. 아니 이게 그냥 깡 30%였으면은 무조건 돌리는데 이탈 30%라 조금 애매하긴 하네. 아, 또 루델팡 또 너야? 어디까지야 어디까지. 와, MP 33%.
33% 기대값 어느 정도 나오냐?
한번 쳐볼까요? 레전더리 블랙 큐브 224만원? 뭐 별거 없는데요 님들? 생각보다? 레큐로는 300만원. 근데 이런 것들이 연막이에요. 이런 것들이 절대 안 떠요. 만만하게 본 것들이 가장 안 뜬다니까. 메이플 법칙이야. 뜨드드. 오! 우와, 잠깐만. 야, 이게 스공이 떨어지긴 하는데 이게 더 멋있지 않냐? 와, 잠깐만. 99 하면은 18에 와, all stat 효율 좆된다. 야, all stat이 24%니까 luck 30% 이탈하고 거의 비벼요. 와, 진짜 999였으면은 레전드인데 이 정도면 거의 31%급이라는 거 아니야? 나 이걸로 할래. 난 간지가 우선이야. <laughs> 1.2. 그래 얘들아, 방금 봤지? 1.2%급 넘는다니까. 아니 애들이 다 믿지를 않잖아. 내가 맨날 all stat 효율 1.2 아득히 넘는다, 분명히 넘는다, 실전 효율은. 내가 이 말을 많이 했는데 아무도 안 믿는단 말이야. 거의 1.3이라고 저는 봐요. 난 한 1.3 나오는 것 같아. 거의 1.3 정도로. 아, 누델팡. 아, 에우렐 한번 가보자. 최근에 드드도 안 뜨다가 에우렐 가니까 나오더라. 띠띠띠. 어, 뭐야, 아까 거보다 꾸진 거죠. 근데 보기에는 이게 더 예뻐요. 아까 1299는 솔직히 추해서 all 15%가 luck 21% 1.4급 나오는데 수공 1.3%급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최대 1.3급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 스펙의 듀블 기준이지. luck 30% 같이 나오면 딱 알았을 텐데. 아, 그러게. 그거 되게 궁금하다. all stat 24%랑 luck 30%가 떴을 때 뭐가 더 스공이 오르는지 그걸 봤으면은 완벽하게 결과가 이제 딱 나왔을 텐데 괜히 바꿨네. 그러면 luck 12에 luck 9에 all stat 9% 거의 30, luck 33%랑 거의 동급 아니냐? <laughs> 이건 왜 돌린 거지? 그니까 아까 luck 30%를 그냥 띄워볼걸. 너무 아쉬운데. 할매견씨 샤타포스 이후 18일 매일같이 혼자 하루카스 호텔에 신해주고. <laughs> 아, 하루카스 가볼까? 가자. 그래, 한번 떠줘라. 1299가 좋은 거 아닌가요? 맞아요. 미관상 이게 디자인 점수 들어가서 더 예쁘다. Luck 30% 떴다. 이거 떴는데 이거 비교해봤어야 됐는데. 아, 너무 아깝네. 그냥 방금 그냥 고를 걸 그랬나? 유튜브는 멀쩡하고 아프리카만 난다는 게 신기하네. 내가 엔터를 안 쳐볼게. <clears throat> 들리나 봐봐요. Luck 30 나왔다. 이거 선택해? 이걸로 가봐? 뭐 어떻게 해, 여기서? 길축이랑 아까 버프가 뭐뭐였길래? 자, 볼까요? <clears throat> 와, 똑같은데 거의? 30%랑 거의 똑같은데요? 아주 살짝 낮아. 정말 미세하게 살짝. 1.25야? 우와. 해주야, 거공 all stat 16%랑 866이랑 동급이다. 그래? 잠깐만, 그래? 야, 그러면은 이게 866이랑 동급이라는 거야? 완전 동급이야? 완전 동급? 그러면 바꿀 필요 없겠네. 와, 여기에 헛돈 쓸 뻔했다. 20%야 정확하게? 우와, 이거 안 바꿔. 다행이다. 오늘 증명해서 다행이다. 866하고 동급입니다, 님들. 그래서 고로 all stat 3줄과 200제 이하 템들 all stat 3줄은 럭럭럭하고 정확히 동급이다. 그럼 님들 이거 몇 나오는 거예요, 정확히? 23.75 나와요? 와, 이거거든. 압도적이네요. 977을 0.75%만큼 더 세게 나오네요. 물론 신해조급 주셰카 기준인데 몇 배까진 아니고 아직 100만원 조금 넘게 썼는데요. 자, 가려보자. 여기 이렇게 하면 되죠. 스공으로 스포되지 않냐 해줘야. 그러면은 이렇게 12, 12 떠라 제발. 또 올롤롤 969? 와, 또 나왔어. 미친. 또 나왔. 에? 근데 스공이 떨어지는데? 이게 뭐야 갑자기? 스공이 떨어지는데요? 아, 버프 때문이라고? 아, 근데 luck 왜 이렇게 안 뜰 것 같지? 벽 느껴져 지금. 아, 진짜 지랄노. 와, 또 떴어, 또 떴어. 야, luck 빼고 다 뜨는데? 이거 luck 안 뜨는 게 지금 비정상이야. 제발. 끝자리만 봐보자. 6? 6이라고? 제발! 제발! 진짜 하루카스 저 쓰레기 공간에서는 뭐를 한 적이 없네. 저기서는 내가 뭘 띄워본 기억이 없어 그냥. 아, 배고프다. 아, 내 돌리기 전하고 똑같은 옵션. 난 더러워서 이건 안 눌러. 이럴 거면 나 돌릴 거 아니었어. All HP. 네, 지금 마이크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. 아, 또 떴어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건데. 비굴하게 이걸 먹고 들어가게 만드네. 아니, 왜 똑같은 위치에 똑같이 뜨냐. 럭 all stat 9퍼도 위치도 똑같이 약 올리는 것처럼. 1400개는 써야 나오지 않냐. 지금 1698개 썼어. 아, 이거 진짜 안 뜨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답답해. 막막해. 와, 덱스야, 너 왜 그러니? 떴다. 33%. 아이고, 이까지 거 하려고 지금 얼마 쓴 거야. 와, 미치겠다. 이거 지금 어차피 웬만하면 그냥 브라 껴도 똑같으니까 지금 돌릴까요, 리퀴드? 윗잠재 33펀 띄웠는데요. 이제 additional 띄워야죠. 얘. 리퀴드 아트. 와, 이거 멸망전 유튜브에 올리려면 <laughs> 텐션 다 죽어 있어서 웃기겠다, 유튜브 영상이. 865, 855 셋 중 하나 저격입니다. 655, all stat 655. 그게 866이랑 동급이에요. 이게 리퀴드 아트가 근데 에디를 위아래를 좀 돌리긴 해야 됐어요. 템 공개, 템 소개할 때 너무 부끄러운 부위 중 하나였어. 다른 건 다 완벽한데 얘만 좀 맛이 가가지고. 아, 좀 나와주면 안 되나? 아, 좀 평균 내기 해줘. 윗잠재 조졌는데. 아, 이거 아닌데. 잠깐만. 아, 이거 두 줄은 띄워야겠죠, 님들? 바로 뜨고 해줘, 신해조, 잇몸 만개하고 방종했으면 좋겠다. 그니까. 아, 오늘 기분 너무 안 좋은데. 이거 이상한데. 이거 아닌데. 잠깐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, 위험해. 아! 아니, 뭐해, 두 줄.
23성 3개 갔죠. 4개 갔으면 지금 이렇게 억가당해도 인정인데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리퀴드 메탈아트 additional 띄워왔습니다. 이게 제가 포기하려 했는데 내가 그때 새벽 아침까지 길충님하고 카톡을 했단 말이야. 길충님한테 와 진짜 세상이 어떻게 이러냐, 이런 개 같은 일이 어딨냐 이러면서 막 아무리 해도 안 뜬다, 아무리 해도 이랬는데 이제 마지막 10만원만 하고 그만하겠다 이 말을 하고 이제 10만원 충전한 다음에 했는데 6, 5 레벨당이 나온 거야. 그래서 아 또 랩당 1 나오고 하고 바로 이렇게 딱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랩당 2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뭐야 하고 처음엔 별로 기분이 안 좋았어. 왜냐, 꾸진 줄 알았거든. 랩당이 족밥이잖아 이 생각하면서 내가 돌린 게 랩당 2에 all stat 5퍼에 luck 6퍼였는데 결국에 luck 6퍼가 all stat 6퍼로 바뀐 것 뿐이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이 계산을 해보니까 866보다 좋은 거야. 여러분들 계산식대로 1.22로 해볼게요. 1.22 곱하기 11 하면은 13.42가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 랩당 2가 랩당이 하나도 없으니까 7%는 나온다고 알고 있어. 그리고 7% 이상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고 하거든. 근데 일단 최소로 잡아보자. 최소로 잡아도 더하기 7 잡아도 20.42가 나오는 거예요. 42가 나오면은 866이 정확히 20%급이고, 그리고 우리 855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? 하면은 2.2가 나온단 말이야. 7로 잡으면은 저거보다 좋은 거예요. 866도 이기고 855도 이기는 수준이란 말이야. 이거를 원효대사 해골물처럼 깨닫고 와 존나 좋은 게 뜬 거구나, 역시 이탈은 조도지는 거구나, 그때 깨달았죠. 해가지고 님들 개지린 거 보여드릴게요. 저 지금 시드링이잖아요. 심지어 이거 놀극 리턴도 안 했어요. 님들 놀극 리턴도 안 했는데 매용 쓰면 10만이 넘습니다. 예, 개미치지 않았냐? 쿨뚝에 놀극 리턴도 안 했는데 시드링 10만. 미쳤죠 님들. 그냥 미쳤다니까 지금 스펙. 아, 마음에 듭니다. 아무튼 요렇게 리퀴드 아트 멸망전은 결국에 제 승리로 마무리를 졌습니다. 리퀴드 공 날린 거 안 아깝냐? 이게 원래 최종 공격력이 11 리턴작, magical 11 리턴작을 다 했으면은 174가 나오거든요. 근데 제가 못생겼다고 그냥 170에서 타협을 봤어요. 네, 전섭 최초로 공격력 170이 넘는 리퀴드 아트를 완성했습니다. 아, 지금 후회 중입니다. 공격력이 4 모자라요. 보스 200. 자, 지금 하면 되죠. 님들 준비된 거 맞죠? 나 지금 떨려.
6차 레벨 낮아서 방무 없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님? 물론 카블 방무가 6차 레벨이 높아져가지고 들어오면은 그때 좀 다르긴 하겠지만 방무가 총 50 들어오네요. 20% 30% 해가지고. 실전 세렌 같은 거 짤딜 잘 못 넣는 것까지 생각하면 솔플도 리퀴드가 세다? 근데 일단은 얘가 30레벨 됐을 때 어떻게 되냐랑 그냥 안 떠져도 리퀴드가 이겼다고? 그래요? 어차피 실전에서 방무 더 높아서 리퀴드가 더 좋다. 그러자. 파티격 가면 무조건 리퀴드가 좋은 걸로 그러면 결론이 났습니다, 님들. 리퀴드 승! 근데 또 얘기가 다른 거는 마약을 방무를 지금 40%를 방무를 받아놨거든요. 요게 있으니까 지금 리퀴드가 이기는 거지, 마약이 없을 때는 브라를 써야 됩니다. 여러분들 또 하나 궁금한 점, 마약이 없더라도 파티격 기준이면 리퀴드인 거냐? 그러면? 마약 없어도 리퀴드가 더 좋아요? 그게 맞아요? 결론! 파티격은 마약이 없어도 리퀴드가 이깁니다.
패치에 불쇼만.
한번 앞으로 좀 테스트 해봅시다. 그러면은 리퀴드 브라 테스트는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.